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몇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교회 이야기의 이론적인 면을 좀 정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그 다음 시간을 제가 한 두 주간을 좀 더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아이템을 좀 정리를 해보고, 그 정리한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윤곽을, 소위 썸네일이라 그러는데 윤곽을 개요를 한번 짜두고, 그리고는 여러분들을 맞이하면서 또 한 6개월, 6개월이면 12번, 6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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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주, 24주, 한 거의 50번 정도의, 50번 정도의, 50회 정도의 그 현실 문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겪어야 하는, 저는 그 73학번인데, 대학을 73년도에 들어갔는데, 그 73년도 대학을 가니까, 저랑 몇몇 친구가 서너 명이 부산 출신이 있었고, 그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예비고사를 치고 들어왔던 학생은 서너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꽤 나이 많은 지방에서 오신 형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많게는 적정 연령보다 7살 많은 형들도 있었어요. 그래, 어떤 분은 진주고등학교가 명문이지 않습니까? 진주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여러 번 서울대학도 치고 또 몇 번 다른 좋은 대학도 치다가 목사님 되어야 되겠다고 그 공부를 제일 잘했어요. 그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또 대화를 나누면서도 교회 이야기를 진행해 본 적이 있는데, 우리는 이와 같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대학 1학년 시절을 보낼 때 어떤 학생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손을 번쩍 들더만, 교수님, 술 먹으면 안 됩니까? <laughs> 하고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와 웃고 그랬는데, 그리스도인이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그 명제가 있는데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 얼마나 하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그 하면 진짜 안 되는 건지, 하면 지옥 가는 건지, 이런 것들까지도 좀 유치하지만은 그 유치한 중에도 얘기해 볼 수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첫째 질문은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그리고 몸된 교회의 교회라고 하는 명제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는 개신교회의 기본적인 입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시다는 근거는 또 무엇인가? 그래서 그 근거는 두 번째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구약 성경 속에는, 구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 되신다고 하는 근거가 있는가? 아니, 구약 성경 시대에는 교회가 없었는데, 교회가 없었던 시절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는 근거가 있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질문도 가능하겠지요. 아무튼 세 번째 질문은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또는 그리스도의 왕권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부정하는 교회들이 없지 않습니다. 부정하는 그것을 보다 더 영적으로 이해하면서 사실상 부정하는 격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것의 형상화, 그 형상화는 어떻게 나타나야 된다는 말인가? 아니, 제가 지난 월요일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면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치료하신다고 보아야 하는데, 굳이 애써 막무가내로 그리스도의 신유는 신약 성경 시대에 종료되었다라고 고집하는 것은 무슨 심보냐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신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그 동일하시다는 것은 뭘 동일하다고 하는 것이겠느냐? 그건 뭐 망구 말만 말짱 헛일이지 않느냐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할 때 그 머리 되심은 어떻게 형상되어져야 하느냐? 그 형상되어져야 하는 것과 상근교회, 교회의 목사 혹은 지비 장로라고 할 때 가르치는 목사와 가르치는 장로와 가르치는 장로로서의 목사지요. 그리고 교사로서의 목사입니다. 그 목사와 장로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형상화되어서 교회를 맡기셨는데 성령으로 감동된 된 자들을 감독자로 세우셨는데 그 감독자로 세우셨다는 본문을 우리가 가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리스도의 권세는 전적으로 영적으로 보는 것은 타당한가? 이 영적으로 본다는 것은 어떤 함정이 있는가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다섯 번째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고 할 때 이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 되심은 교회와 국가와의 관계, 혹은 종교의 자유와의 문제, 혹은 양심의 자유의 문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미치지 않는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교하지 않습니까? 순교할 수밖에 없는 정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많은 아랍 지역이 있고, 당장에 우리는 북녘의 동포들이 있고, 또 이웃에 살고 있는 중국이라고 하는 전체주의 국가가 있고, 중국은 소위 허락받은 교회가 있고 독립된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독립된 교회들은 under church, 그 지하교회입니다. 그 지하교회가 많이 양성화되어져 있고, 그 양성화에 따라서 벌금도 내고 한다고 들었습니다만은, 그렇죠. 하여튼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한다고 할 때 그것이 국가와의 충돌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질문 자체를 잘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교회가 권징을 행하는데 교회가 권징을 가지는 이 권징과 세상 권력 혹은 정치 권력과의 차이는 무엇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교회가 권징을 행하는 것이 그렇게 합당한가 하는 질문도 함께 해볼 수 있겠습니다. 뭐 교회가 굳이 그렇게 간섭할 필요가 있는가 라고 한 것이고, 그러면 교회의 그 순결함, 교회의 교회다움은 어떻게 보존할 수 있겠는가 하고 하는 질문도 함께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마태복음 18장 17절에 교회의 교회담에 대해서 하늘에서도 땅에서 닫으면 하늘에서도 닫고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린다고 하는 그 말씀을 두고 도대체 어떻게 열리고 어떻게 닫힌단 말인가 하는 것도 우리가 좀 심각하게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교회로서의 상당한 교회다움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 실상으로 느껴야 되는데, 보통은 실상으로 느끼지 않고 뭐 예사로 주의 종들에게 도전하고 교회의 질서를 깨뜨리고, 또 그 반대로 주의 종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주의 종들이라는 그 명분을 앞세워서 너무 전횡을 하고 교회를 마치 사유화해서 제 마음대로 자신과 자신의 자손들에게 좋은 세상을 물려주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못난 짓을 하는 것도 얼마든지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점에 대해서 그리고 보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로써 일부 전체 시간을 마감을 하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 중 교회 이야기를 일부 마쳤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